일월 십일일입니다. 종로 한복판 아주 쇼킹한 세미나가 열렸습니다. 한국 프레스센터에서 주사파 그들은 누구인가라는 주제로 토론회가 열린 건데요. 주사파 주체사상파죠. 김일성, 김정일을 높이는 그들을 추종하는 세력들이 주사파라고 합니다. 이 자리에 김국성 씨, 북한의 통일전선부 대남공작의 주요 직책을 맡았다가 지난 이천십사 년 한국에 망명했던 김국성 씨, 저도 여러 번 말씀드렸던 이 김국성 씨가 참여해서 북한의 대남공작 사례를 증언했습니다. 뭐 어떤 면에서는 새로울 것이 없는 얘기이기도 한데요. 우리의 경각심을 일으켜주기에는 충분한 것 같습니다. 자, 이분 말씀 잠깐만 인용해 보면은요. 비비씨에서 천구백구십사 년 청와대에 근무한 사람이 북한 직파간첩이었다고 발표했더니 국정원과 청와대에서는 사실 무근이라고 했다면서, 그래서 더 세세하게 다시 발표를 하니까 아직까지 거기에 대한 반박을 보지 못했다고 말했습니다. 이 양반이 그런 얘기를 했었죠. 구십사 년도에 청와대에 근무한 북한의 간첩이 있었다. 보일공이라고 얘기를 했는데요. 뭐 이 사람뿐이겠습니까만 어쨌든 그런 사례를 발표한 바가 있습니다. 또 김국성 씨는 대한민국 사회는 주사파, 이 북한 대남 공작에 의한 주사파 운동권에게 거의 장악돼 있다면서 남한 사회 주사파의 동력과 뿌리는 북한의 대남 공작 정보기관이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또 북한은 이천육 년부터 대남 간첩 파견을 중단했다면서 더 이상 그럴 필요가 없게 됐기 때문이라면서 대한민국 청와대는 운동권 주사파 계열에서 활동한 이들로 꽉 찼고 시민사회단체들도 각종 좋은 명목으로 활동하지만 북한 대남 공작 기관에 의해 움직이는 곳들이 많다고 했습니다. 그는 또 북한은 수령절대주의 독재국가라면서 우리는 북한 속내를 잘 알고 이승만이 창건하고 박정희가 부흥 발전시킨 대한민국 정통성을 지켜야 한다면서 지금과 같은 대북 대미 관계는 적화만 촉진시킨다고 말했습니다. 또 북한의 무서운 전략에 대해 빨리 각성하고 비상안보 태세를 가져야 한다고 역설을 했습니다. 자, 이 자리에서 독일이 나치의 만행 이후에 반나치법을 만든 것처럼 반주사파법을 제정해야 된다, 뭐 이런 주장들도 나왔는데요. 어쨌든 지금 현실 정치에서는 반영되기 쉽지 않은 얘기긴 합니다. 자, 김국성 씨 이야기를 요약을 하자면 한국 사회 곳곳에 주사파들이 워낙 많기 때문에 이 주사파들이 한국의 신경망들을 장악하고 있고, 또 그 주사파를 북한 정권, 북한의 대남 공작기관, 그 총책은 김정은이니까요. 김정은이 지배하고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조금만 더 첨언을 하자면요. 팔십 년대부터 주체사상파가 나왔습니다. 그 대학가는 주사파가 다 장악을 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팔십이 년도에 주체사상파가 서울법대 김영환에 의해서 어, 북한으로부터 도입이 된 거고요. 그러다 보니 주체사상파가 온 나라를 쓸어버린 거예요.
운동권, 대학의 운동권이라고 하는 사람들은 주체사상파, 그러니까 사실상 장악을 한 거죠. 엔엘이 있고 피디가 있다고 얘기하지 않습니까? 근데 피디라는 것은 팔십 년대 후반에서 구십 년대 초반 소련을 비롯한 사회주의권이 무너지면서 국내 피디 계열도 힘을 잃어버렸고요. 자기들 이데올로기적인 맹주가 없어져 버렸으니까요. 그러나 북한 체제가 버티다 보니 남한 주체 사상파도 건재하게 된 겁니다. 그래서 운동권, 대학의 운동권은 팔십 년대를 지나면서 주체 사상파에 의해서 완전히 장악이 돼버렸죠. 사실 저도 그런 영향을 받았던 사람이에요. 저는 구십 년대 대학에 들어갔습니다만은 저희 형님들은 다 팔십 년대 학번들이었고요. 한참 팔십칠 년도에 그 대학가에서 운동, 그 맨날 최루탄 터지고 돌 던지고 그러지 않았습니까? 근데 대학을 다녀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아, 운, 다 운동권이었어요. 실제로 운동을 하건 운동을 하지 않건 사회주의적인 영향을 받았습니다. 그러다 보니 저도 중학교, 고등학교 때 그대로 그 영향력 아래 빨려 들어갔던 것 같습니다. 형들이 하는 얘기를. 그 노동가요. 어, 뭐 맨날 그때 불렀던 노동가요. 저도 불렀어요. 그 중학교, 고등학교 때 정치의식이 많이 발달되어 있었는지 학교 가서 그런 노래를 불렀습니다. 쪽발이 양키놈이 남북을 갈라. 매판파쇼 앞세우는 수탈의 나라. 뭐 어쩌고 저쩌고 하는 나라. 결국 우리의 잘못은 없고 모든 외세가 분단을 만들고 이 분단으로 인한 여러 가지 모순들을 만들어냈다는 거예요. 그래서 미군 나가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주한미군 철수로 이어졌죠. 그러다 보니 저도 중학교 때, 중학교 때 애들 모아놓고 주한미군 철수 얘기해야 된다. 가스라테프트 얘기를 하면서요. 가스라테프트 조약 얘기를 하면서. 그 이재명 씨가 그런 얘기 하잖아요. 가스라테프트 조약. 그 황당무계한 소리인데 제가 중학교 이 학년 때 하던 얘기를 지금 하고 있어요. 어쨌든 이 가스라테프트 조약으로 인해서 일제 침략, 일제 강점기가 됐기 때문에 미국은 철천지 원수라는 거예요. 그래서 주한미군 철수가 우리가 모든 이 사회적인 모순과 갈등과 어, 불합리함을 극복할 수 있는 선결 조건이라는 겁니다. 그 북한은 이미 해방된 조국이고 남한은 아직 해방되지 않은 조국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북한의 힘을 이미 해방된 조국, 북한의 힘을 에, 빌어서 우리 민족끼리 공조로 해서 아직 해방되지 않은 남부 조국을 해방시켜야 된다. 이게 민족 해방이라는 겁니다. 중학교 때 제가 어, 따라 한참 교회 안 나가면서 이런 논리에 영향을 받기 시작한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대적하는 논리들이에요. 유물론 사회주의 공산주의이기 때문에. 그러면서 중학교 때는요. 중학교 삼 학년 때로 기억을 합니다. 북한의 대남방송이 들려요. 새벽 두 시, 세 시. 공부한답시고 어, 밤새운다고 그 방에 들어가가지고 북한 방송이 들립니다. 김일성, 김정일 찬양하는 노래.
제가 중학교 때 들었어요. 가슴이 쿵쾅쿵쾅 뛰고, 와, 김일성은 대단한 영웅인가 보다. 이게 이제 주체사상파입니다. 아, 그러나 이제 원래 타고나기를 정신세계에 대한 갈증이 많았기 때문에 유물론과는 충돌을 했는데, 이 사회주의 공산주의에 대한 본능적인 거부감이 있었지만 이 주체사상이라는 건 민족주의를 어, 거죽을 뒤집어 쓰고 있기 때문에 기독교인들도 접근하기 굉장히 쉬운 면이 있어요. 그 민족, 약자, 형제에 대한 사랑을 흉내를 내거든요. 이런, 이런 민족주의의 거죽을 뒤집어 쓰고 있는 주체사상의 영향력 아래 많은 청년들이 노출돼 버린 거죠. 그 영향력 아래 빨려 들어가 버린 겁니다. 반일 감정과 사람들의 반일 감정을 자극하고, 결국 이것은 친북, 용공적인 이념과 이데올로기에 투신하게 만들죠. 그러다 보니 팔십 년대 이후에 이 운동권 출신들 너무 많아져 버린 거예요. 운동권이 주체 사상의 영향력 아래 들어가 버린 겁니다. 처음부터 김일성, 김정일한테 충성맹세시키지 않습니다. 다 단계별로 가는 거예요. 대학교 일 학년 때, 이 학년 때, 삼 학년 때. 처음에는 민족주의를 가장한다니까요. 그러니까 주체 사상에 넘어가기 쉬운 게 바로 이거예요. 독도 문제, 위안부 문제를 건드려요. 그러다가 대한민국 정통성, 역사적인 정통성, 이 나라가 잘못 태어난 나라다라는 생각을 점점 주입시키죠. 북한 바로 알기로 들어갑니다. 얼마나 외세에 의해서 시달리고 있는 나라인지, 자주와 주체의 나라인지 뭐 이런 얘기하면서 나중에는 결국 이제 김일성, 김정일에 대한 숭배까지 가게 되는 겁니다. 이게 바로 주체사상이죠. 이런 주체사상파 대표적인 게 이석기 세력 아닙니까? 경기동부연합이라고. 근데 이 경기동부연합 새벽 두 시간, 세 시간 휘슬 한번 불면은 모였다는 거예요. 큰 강당. 그런데 두 시, 세 시면 오라고 하면 그때 다 백오십여 명이 모였다는 겁니다. 이게 경기동부연합이에요. 이석기 세력이. 근데 공안 전문가들에 따르면 경기동부연합 말고도 경기남부연합, 경기북부연합, 서울연합, 뭐 지역마다 연합들이 있을 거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많은 주사파가 있다는 얘기예요. 이들이 다 시민단체, 사회단체, 노동단체, 뭐 수많은 단체들에 들어가 있을 거고, 제일 많이 들어가 있는 데가 바로 언론과 국회죠. 뭐 여야 막론하고. 그러니 이게 무슨 정상적인 얘기하는 사람들이라면 극우, 수구, 꼴통 프레임 씌워가지고 쫓아내버리고, 이 주체사상파들, 이석기 세력 같은 경우는 북한이 전면전을 하지 않습니다. 이제 핵무기를 소형화, 경량화했기 때문에 이 소형화, 경량화된 핵무기를 배경으로 국지전을 벌여나갈 텐데, 전면전 없다 그랬죠. 국지전을 벌여나갈 텐데 그때 우리는 후방에서 교란시켜야 된다. 궐기해야 된다라고 했습니다. 이런 사람들이 지금 만들어내는 게 악한 법과 악한 제도입니다. 제가 왜 이 말씀을 드리냐면요, 이 악한 법과 악한 제도들, 주체사상파 내지는 주체사상에 영향을 받은 사람들, 본인들도 주사파인지 모르는 사람들이 많아요. 잘못된 이념, 이데올로기 교육과 또 역사관이 잘못 들어가 버린 거죠. 이 반일 감정을 필두로 해서 결국은 친북, 친중, 이 사상 안에 침투돼 버린 사람들.
주체 사상의 영향력 아래에 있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은 겁니다. 특히나 지식인들 가운데, 우리 다음 세대 미래 세대를 교육하고 있는 사람들 가운데 너무 많은 거예요. 주체 사상파와 또 그 외곽에 있는 주체 사상의 영향력 아래에 있는 사람들. 그래서 민족, 민주, 평화, 평등, 이 가짜 평등, 가짜 평화, 가짜 민족을 얘기하고 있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아진 것이 지금 대한민국 이들이 만들어내는 게 악한 법과 악한 제도예요. 차별금지법이나 낙태 관련 수많은 악한 법과 악한 제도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를 핍박하고 핍절시키려고 하는 수많은 반교회적인 정책들도 마찬가지예요. 주체 사상파들과 그 외곽에 있는 주체 사상의 영향을 받는 사람들이 만들어내는 겁니다. 그 동심원 가운데는 김정은이 있는 겁니다. 이걸 하나하나 막기에는 사실 역부족이에요. 김국성 씨 얘기처럼 모든 사회가, 한국 사회가 다 그렇게 된 겁니다. 왜 이렇게 얘기하냐고요? 저 오래 해봐서 알죠. 저도 주체사상 영향력 아래 중학교 때부터 있었던 사람입니다. 그러다가 하나님 만나고 이거 봐라, 이거 완전히 하나님이 대적하는 사상이네 라고 끊어버렸어요. 그러나 그걸 끊지 못한 기독교인들이 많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 이 많은 악한 법과 악한 제도들 사실은 하나하나 수습하기에는 너무 늦어버렸습니다. 나만의 신경망 안에 들어가 버렸기 때문에. 어떻게 할 거예요? 바로 우리의 자녀들일 수도 있고 우리의 형제들일 수도 있고 자매들일 수도 있는데 어떻게 할 거예요? 어렵습니다. 남한에서 막는 건 이미 수위를 넘어서 버렸어요. 제가 예전에 처음으로 썼던 책이 대한민국 적화보고서라는 책입니다. 이천칠 년이니까 무려 십오 년 전, 거의 십오 년 전에 썼던 책이네요. 이미 시간이 그렇게 지나버렸네요. 제가 이렇게 썼습니다. 대한민국 적화됐다. 이천칠 년에 이미 적화됐다. 그러니까 하나하나 들여다보니까 수습이 불가하는 거예요. 국회는 말할 나위도 없고 언론도 말할 나위가 없고 시민단체, 사회단체, 노동단체, 문화, 예술 어디를 봐도 정상적인 얘기를 하면은 배제되고 쫓겨나가는 분위기입니다. 이명박 박근혜 정부가 들어섰지만 하나님이 우리에게 기회를 주신 거죠. 십 년의 기회를 주셨는데 유감스럽게도 보수 우파라고 하는 진영에서 그 기회를 활용하지 못했습니다. 결과적으로 그렇게 돼버린 거예요. 그 활용이라는 건 뭐냐면요, 거시적으로는 북한 체제를 무너뜨리는 겁니다. 평화적으로 무너뜨렸어야 돼요. 북한 체제를 고립시켜서 평화적으로 와해시켰어야 되는데 그 기회를 놓쳐버린 겁니다. 전쟁으로 무너뜨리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얼마든지 평화적으로 무너뜨릴 수가 있습니다. 돈줄을 끊어버리면 되니까요. 한국교회가 돈 안 주면 됩니다. 근데 그건 안 한 거예요. 미시적으로는 남한사회 이 선거에서, 선거에서 이겨야 되는데 그걸 못한 거예요. 자, 그러다 보니까 여기까지 모인 겁니다. 악한 법과 악한 제도, 독버섯이 버섯, 또 번져나가기 시작하는데 이 독버섯들을 이제는, 이제 하나하나 뽑을 수가 없는 지경이 된 겁니다.
현실은 그렇습니다. 그럼 어떻게 합니까? 어떻게 할까요? 수가 없습니다. 이 주체 사상파 동심원 가장 가운데 있는 김정은 정권이 망해야 됩니다. 이것 말고는 방법이 없어요. 그래서 우리는 기도하는 겁니다. 북한 정권이 무너져야 됩니다. 근데 이 북한 정권이 어떻게 무너지겠어요? 인간의 힘으로 능으로 할 수 있는 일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개입하셔야 됩니다. 하나님이 초월적으로 역사 속의 모습을 드러내셔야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기도하는 겁니다. 내가 고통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여호와께서 응답하시고 나를 광활한 곳에 세우셨도다. 여호와는 내 편이시니 내게 두려움이 없도다. 사람이 내게 어찌할꼬 주사파들이 우리에게 어떻게 할 거예요? 아, 제가 걸렸던 소송이 다 주사파들이 건 거 아니에요. 그 십이억이라는 그 소송들. 수많은 음해와 모함과 비방들 주사파들이 한 거죠. 그러나 사람이 어떻게 하겠습니까? 여호와께서 내 편이 되사 나를 돕는 자 중에 계시니 그러므로 나를 미워하는 자에게서 보응하시는 것을 내가 보리로다. 열방이 나를 에워쌌으니 내가 여호와의 이름으로 저희를 끊으리로다. 여호와의 이름으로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북한 정권은 무너질지어다. 북한 정권은 예수 그리스도의 명하노니 완전히 무너질지어다. 저희가 나를 에워싸고 에워쌌으니 내가 여호와의 이름으로 저희를 끊으리로다. 여호와의 이름 말고는 우리는 의지할 것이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우리를 구원할 자 구세주가 없어요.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북한 정권은 무너질지어다. 우리 선포하고 다시 선포합니다. 저희가 벌과 같이 나를 에워쌌으나 가시덤불에 불같이 소멸되었나니 내가 여호와의 이름으로 저희를 끊으리로다. 여호와의 이름으로 저희를 끊으리로다. 예수 그리스도의 명하노니 북한 정권은 무너질지어다. 그와 연결되어 있는 주사파 권력은 한반도 남과 북에서 완전히 무너질지어다. 예수 그리스도의 명하노니 완전히 무너질지어다. 여호와는 나의 능력과 찬송이시요 또 나의 구원이 되셨도다. 내가 죽지 않고 살아서 여호와의 행사를 선포하리로다. 하나님, 우리도 여호와의 행사를 선포하는 자들이 되게 하옵소서. 우리도 여호와의 행사를 그 놀랍고 기이한 일들을 선포하는 자들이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 역사 속에 개입하시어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 주옵소서. 이 민족 가운데 오직 여호와만이 우리의 하나님임을 고백하게 하옵소서. 김일성, 하나님 자리에 스스로 올라가 있는 저 김일성과 그와 추종하는 세력들 예수의 말에 다 무너지게 하시고, 하나님 평양이 무너질 때 남한에 연결되어 있는 주사파 권력들 함께 다 무너질 것을 믿습니다. 수치를 당하게 될 것을 믿습니다. 주님 말씀으로 역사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